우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단어, 반전의 주인공이 되고자 도전장을 내민 진주시민축구단, 그리고 그 상대는 프로무대에 새롭게 도전장을 내민 화성에프씨입니다. 과연 어느 팀이 계속해서 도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화성에프씨와 진주시민축구단의 경기를 화성종합경기타운 주경기장 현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상준입니다. 오늘 경기는 캐스터 단독 중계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이 라운드가 화성에서 화성에프씨와 진주시민축구단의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좋은 분위기를 가지고 이곳에 도착했죠. 화성에프씨는 이제 홈에서 첫 경기에서 승리를 따냈고 이제 홈에서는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에서도 또 승리를 통해서 이젠 홈에서 무패 행진이 아니라 연승 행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진주시민축구단. 이어서 원정팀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창엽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원중, 이광준, 서태경, 이주영, 박경민, 권기표, 정혁, 김민우, 이선유, 김보용, 캡틴 이래준입니다. 네, 진주시민축구단은 직전에 있었던 리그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조금 돌리면서 체력을 안배했고 그 결과 이번 경기에서 정말 많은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어서 홈팀 화성에프씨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두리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기현, 조동재, 보이노비치, 임창섭, 함선우, 캡틴 최준혁, 전성진, 백승우, 리마, 알둘, 루안이 출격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화성에프씨는 직전 리그 경기와는 조금의 리그 라인업의 변동을 주었습니다. 하프라인 넘어왔고요. 왼쪽 가운데 찔러줬습니다. 백승우, 백승우의 크로스. 자, 몸에 맞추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대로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자, 높은 위치에서 압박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화성이에요. 자, 뒤쪽으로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 연결됐습니다. 자, 일 대일 경합. 자, 여기서 넘어지는데요. 일단 그대로 가고요. 일단 이기현이 처리했습니다. 아, 진주시민축구단의 한... 자, 왼발로 올려줬고요. 그대로 키퍼 펀칭. 뒤쪽으로 흐른 볼 슈팅. 하지만 높게 흐르고 말았습니다. 자, 살짝 띄워준 패스 연결됐어요. 자, 오른쪽에 있습니다. 공격 숫자 넷, 수비 셋. 숫자 더 많습니다. 공격하기 좋습니다. 오른쪽 연결. 그대로 찔러주는 패스 반대쪽에서 이래준. 자, 그리고 여기서 잡아두는데 아... 루안 가운데서 받아주고, 자, 살짝 띄워준 패스. 자, 야, 여기서 슈팅! 자, 키퍼가 나와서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은 조동재 선수에게 살짝 넘겨서 온 패스가 정말 좋게 연결됐거든요. 아, 이번에는 김원준 키퍼가 빠르게 판단해서 앞으로 나오면서 위기를 한 차례 넘겼습니다.
지금은 화성에프씨의 감각적인 키를 살짝 넘긴 패스가 나왔고 조동재 선수의 슈팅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후반전 첫 번째 코너킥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띄워줬고 자, 그대로 터치가 흐르면서 조동재 선수의 왼발에 걸릴 뻔했는데 아쉽게도 김원준 키퍼가 먼저 나와서 처리. 그대로 붙여주는데요. 뒤쪽으로! 어우, 지금은 수비수 맞고 그대로 골문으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다시 한번 코너킥 가져가는 화성에프씨. 여기서 수비수 머리에 맞았나요? 네, 아, 지금은 권기표 선수의 헤딩이 오히려 본인의 골문 안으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안 들어가는 과정은 상당히 좋게 좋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왼쪽 짧게 연결했고요. 임창석. 자, 살짝 내줬고 그대로 슈팅까지! 자, 지금은 김원준 키퍼의 다리 사이에 막혔습니다. 하마터면 다리 사이로 볼이 들어갈 뻔했는데 다행히 다리 사이로 막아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막는 과정에서 김원중 선수가 또 한 차례 누워있습니다. 자, 지금은 들어가는 패스를 백승호 선수가 너무나 잘 받고 루안 선수가 슈팅까지 가져갔지만 김원중 키퍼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박주영, 그 뒤로 김대환이 갑니다. 하지만 본인이 직접 갔어요. 그대로 찍어준 패스. 자, 가슴으로 받아두고 알돌 살짝 띄워주고 그대로 슈팅! 자, 박주영이 어느새 또 중앙으로 와서 슈팅까지 한 차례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골문을 비껴나가면서 득점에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자, 박주영 선수가 왼쪽에 있다가 어느새 중앙으로 왔죠. 지금 여기서 가슴으로 받아주고 살짝 띄워준 패스 그대로 슈팅! 아쉽게도 왼쪽으로 살짝 비껴나갔습니다. 그 헤더. 자, 진주가 끊어냈습니다. 그대로 본인이 직접 몰고 가면서 왼쪽 연결. 잡아두고 슈팅까지! 키퍼 선방! 자, 엄청난 슈팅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이기현이 날아서 한 손으로 막아냈습니다. 확실히 진주시민은 이런 역습 한 방이 있는 팀입니다. 자, 지금은 본인이 접어두고 오른발로 맘 놓고 한번 감아차봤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키퍼에게 정면으로 오면서 이기현 키퍼가 날아서 선방을 해냈습니다. 자, 끊어냈습니다. 김대환. 김대환 계속해서 갑니다. 가운데로 주는 패스 알돌이 버팁니다. 알돌 등지고 있어요. 돌면서 슈팅까지! 알돌이 본인의 피지컬을 활용해서 돌면서 슈팅까지 가져가 봤지만 아쉽게도 힘이 실리지 못하면서 그대로 김원중의 품에 안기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서 본인의 피지컬을 이용해서 등지고 받아냈고 돌면서 어려운 자세에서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만약 이 경기가 정규 시간 내에 영 대 영으로 끝이 나게 된다면 곧바로 연장전 전반 십오 분, 후반 십오 분의 경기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연장전에도 승부를 갖지 못하게 되면, 자, 오른쪽 측면 한 번에 넘어 패스 그대로 슈팅까지! 자, 지금은 슈팅 같은 크로스가 한 차례 나왔는데요. 아, 아쉽게도 반대편에 있는 선수에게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네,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장전에서 승부를 가리지 못하게 된다면 바로 승부차기에 돌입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뛰어들어오는 이지한 선수를 보고 연결해봤는데 아쉽게도 이지한 선수의 발끝에는 걸리지 못했습니다. 자, 왼쪽에 김대환에게 연결. 이지한. 이지한 왼쪽으로 더 들어가면서 크로스 낮게! 하지만 선수의 발끝에는 걸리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끊어냈어요. 박주영. 끌어 들어간 선수에게 자, 접어두고 있습니다. 일단은. 자, 그리고 여기서 이승재 선수가 볼을 지켜내는데요. 아, 아쉽게도 박창호. 자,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연결됐고요. 살짝 띄워준 패스. 가운데서 박주영 막았어요. 박주영의 굴절된 슈팅을 막아내는 김원중입니다. 자, 후반전 막판 정말 좋은 찬스였는데 김원중이 또 위기에서 팀을 구해냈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올라온 볼을 박주영이 쇄도하면서 아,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지 않았고 아, 또 굴절이 된 것 같았는데 이걸 또 김원중이 막아냅니다. 소유권은 진주에게 그대로 붙여주는데요. 뒤쪽에서 헤딩! 하지만 그대로 골라인 벗어났습니다. 자, 전방으로 붙여주는데요. 머리로! 하지만 아쉽게도 정확하게 맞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팀의 경기 영 대 영으로 종료됐습니다. 이렇게 구십 분 동안 양팀은 승부를 가리지 못하면서 잠시 휴식을 갖고 연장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이 라운드 화성에프씨와 진주시민축구단의 경기는 영 대 영으로 정규시간 내에 승부를 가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연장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성입니다. 가 촘촘하다는 뜻이겠죠. 왼쪽 측면의 연결. 그대로 곧바로 찔러주는 패스. 이지한. 이지한이 잡아뒀고 이지한. 자, 줄듯 말듯 왼발로 낮게 그대로 흘렀어요. 자, 이지한이 지금 갈듯 말듯 하면서 기습적으로 줘봤는데 아쉽게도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자, 페널티박스 바깥쪽에, 자, 좁은 지역 이승재. 자, 뒤쪽으로 흘렀고 이지한. 이지한 접어두고 자, 오른쪽 연결됐습니다. 박주영. 박주영의 슈팅! 수비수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혼전 상황 속에서 이지한 선수와 박주영의 집중력을 잃지 않고 슈팅까지 만들어내봤습니다. 자, 여기서 이지한이 접어두고 가운데 있는 박주영을 잘 받고 박주영의 슈팅은 아쉽게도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정왕스타디움에서 시흥과 경기를 갖게 됩니다. 자, 그대로 슈팅까지 선방. 자, 계속해서 왼쪽 측면에서 좋은 선방과 이제 좋은 측면에서 공격을 보여주고 있는 이지한입니다. 아, 교체로 들어온 이지한. 자, 먼거리 슈팅 그대로 들어갔어요. 화성에프씨의 중거리골. 이 귀중한 득점이 연장 전반전에 터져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승리에 가까워지는 팀은 화성입니다. 조금은 답답했던 경기력, 결국에는 중거리 슛 한방, 그 중심에는 보이노비치였습니다. 자, 오늘 정말 수비, 활동력, 공격 정말 대단했던 보이노비치거든요. 아, 이 거리에서 정말 원더골이 터져 나왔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골이죠. 오늘 리그 첫 선발전. 자, 지금 멋진 개인기가 한번 나왔습니다.
연장 전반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자, 주어진 정규 시간은 모두 흘렀고 연장 전반 추가 시간. 자, 뒤로 오는 패스 박주영. 자, 골문 비어있어요. 골문 비어있어요. 침착하게. 아, 여기서 수비에게 막혔어요. 자, 지금 골문이 비어있는 상황이었는데 먼거리 슈팅까지. 아, 박주영 선수의 슈팅은 아쉽게도 수비의 몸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이지. 자, 마지막 공격을 시도할 것 같은데 오른쪽 측면으로 연결됐습니다. 이승재. 이승재 뚫어냈습니다. 이승재 가운데 연결, 그리고 슈팅! 아, 여기서 임팩트가 박주영 선수의 슈팅이 임팩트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 정말 좋은 찬스였는데 아쉽게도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자, 가운데서 들어온 패스, 아, 골문을 많이 벗어났습니다. 자, 전성진, 오른쪽에 박창우, 박창우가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자, 그대로 밀고 가면서 슈팅까지! 어우, 이번에는 왼쪽을 살짝 비껴나갔어요. 아, 이번에는 왼쪽 골포스트를 살짝 비껴나갔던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아, 임창석 선수 그리고 안지만 선수가 한 차례씩 볼을 퍼부을 뻔했습니다. 자, 살짝 떠서 갔던 볼에 아쉽게도 왼쪽 골포스트를 살짝 비껴나갔습니다.
오늘 자, 김대환의 패스는 걸렸지만 다시 한번 소유권 찾았습니다. 김대환. 자, 김대환 이겨냈어요. 뚫어냈습니다. 김대환 그리고 슈팅까지! 키퍼가 그대로 지켜보면서 흘려보냈습니다. 자, 김대환 선수가 지금 세 명, 네 명 사이를 돌파하면서 그 세컨 볼이 운 좋게 본인의 다리 앞으로 떨어졌고 그 흐르는 볼을 그대로 슈팅까지 가져가 봤습니다. 뒤쪽에서 그대로 가져갑니다. 버텨내고 세 명 사이. 자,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전성진이 한번 몸으로 버티고 있었지만 아쉽게도 동료 선수에게 연결시키지 못했어요. 그리고 진주가 왼쪽에서 공격 전개합니다. 자, 그대로 슈팅까지! 자, 지금은 진주의 빠른 역습에 이은 슈팅까지 한 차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화성의 선수들이 누워있는데 박창호 선수로 보이는군요. 네, 오늘 선제골의 주인공 보이노비치였고요. 네, 직전에 위협적인 슈팅 장면이죠. 그대로 본인이 살려가면서 결 살려서 마무리까지 해보려 했습니다만 아쉽게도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김원중 그대로 올려주는데요. 자, 키퍼가 높게 점프하면서 잡아냈습니다. 이기현이 앞쪽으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종료됐습니다. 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이 라운드 화성에프씨와 진주시민축구단의 경기는 구십 분이 아닌 백이십 분의 혈투 끝에 화성에프씨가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사실 진주시민축구단이 정말 잘 준비해왔고 본인들이 준비한 선수비 후 역습을 잘 펼쳤지만 화성에프씨가 무너지지 않고 버텨냈고 결국 연장 전반 보이노비치의 벼락 같은 중거리골로 선취골이자 결승골을 만들어내면서 다음 삼 라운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다음 삼 라운드에서 시흥시민축구단과 정왕스타디움에서 만나는 곳은 화성에프씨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이 라운드 화성에프씨가 진주시민축구단을 이겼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계 캐스터 이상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흥시민축구단과.